자, 이게 수영장인데 보이십니까? 뭐 짧죠? 한 10m? <laughs> 그리고 저기 오른쪽 끝방이 제가 묵는 방이고, 예, 이게 숙소입니다. 약간 리조트 같이 생겼어요. 리조트가 생겼는데 여기가 생긴 지 작년에 생겼다고 하니까 작년에 생기고 리조트 같이 생기고 뭐 작지만 수영장도 있고 뭐 나쁘지 않죠, 여러 가지. 근데 가격은 1박당 2만 원이 채 안 됩니다. 제가 봤을 때 그 이유는 지금 저쪽이 시내 방향이거든요. 여기서 시내에서 한 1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아무래도 시골이라 밤이 되면은 깜깜하더라고요. 아무것도 안 보여요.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여자들 혼자서 걸어 들어오기는 좀 부담되는 것 같고, 그래서 가격이 좀 싸지 않을까. 저기는 지금 <laughs> 큰 공터인데 뭐 마을잔치를 하는 건지 일단 사람들이 꽤 모여 있습니다. 예. 자, 다시 한번 전경을 살펴볼까요? 카운터고. 제가 여행하면서 묵었던 숙소들 중에서는 가장 리조트 같은 그런 숙소예요. 가격은 뭐 거의 싼 편에 속하죠. 뭐 2만 원이 안 되니까.